이거요. 내가 일억씩 주는 거 예사로 보지 마세요. 정말 앞으로 일, 이 년 동안 경제 정상화 안 됩니다. 직장 막 안 생깁니다. 환자는 계속 있어요. 백신 나오려면 오 년 걸립니다. 그러면 잘 아시겠습니다만은 일반 우리 육 년 주기로 바이러스는 옵니다. 육 년 주기로. 이천삼 년에 온, 그죠?
가져왔어요. 예.
그 이천삼 년에 사스 왔죠.
네. 예.
그 다음에 또 이천구 년에 뭐가 왔습니까?
음. 뭐, 저, 인플루엔자 오고, 시, 신종.
어, 그러니까, 어, 신종플루.
그 다음에 또, 그 다음에 메르, 메르스 오고, 예.
이천구 년 신종플루. 그 다음에 이천십오 년에 메르스 오고, 그 다음에 딱 왔잖아요, 지금.
메르스. 예.
예. 요렇게 왔는데, 이 코로나가 왔는데, 이게 육 년 주기로 요렇게, 요렇게 오는데, 실제는 이번에는 오 년밖에 안 됐어요.
음. 앞으로 사, 사 년 후에 올지도 모르네요, 이게 이제.
메르스 온 이후에. 일 년 후에, 내년이 육 년입니다.
올지도 모르고.
내년이 육 년 아닙니까?
아, 내년에 또 와요. 어.
그러니까 이건 시작이라니까요.
음.
내년에 미국에서 한 삼백만 명이 죽어나가고, 막 죽어나간단 말입니다. 그러면은 이제, 어, 백신은 몇 년 있어야 되고, 그 여러분들은 코로나 하나가 딱 와서 세계 종교를 이태리부터 잡아버리는 거예요.
음.
<laughs> 종교의 본산지 이태리부터.
코, 어, 코로나가 이, 이태리 덮쳤어요.
코로나가 이태리의 종교를 절단내버리고 로마 교황청에 단 한 명도 못 가게 차단되는 거예요.
예. 아, 지금 그런 사, 상황이 왔어요.
그런 상황이 돼 있죠.
예, 예.
그러면서 전 세계로 확산돼 가지고 특히 서양의 종교가 많이 발달된 데는 전부 전멸이에요.
음.
우리나라도 많은 종교가 지금 피해를 보고 있죠. 이 세계 종교와 환경 문제가 얼음을 그만큼 녹인 만큼 우리는 그 재앙을 받게 돼 있어요. 그게 바이러스입니다.
정치 코로나가 허경영이다.
네.
아, 코로나가, 정치 코로나가 필요한 시대다.
<clears throat> 시대입니다.
아, 싹 쓸어버린다 이거죠.
썰어버려요. <clears throat> 공장 가동, 국회 가동, 중단.
아, 와. 아니, 삼삼공에서 두 번째, 세 번째 이거, 근데 이런 건 마이너하네. 뭐 결혼식 일억 준다. 십팔 세부터 일 인당, 아, 긴급 생학, 에, 생계지원금 일억 준다. 출산시 오천만 원 주고 뭐 이러면 뭐
아, 출산 시 오천만 원, 결혼 시 일억.
그러면
결혼 때는 삼억이잖아요. 거기 보세요. 삼억.
예, 삼억.
결혼 때는 삼억 주고 출산 시 오천만 원.
야, 이 돈이 다 되냐 이거죠.
아, 근데 이, 이 돈은, 이 돈은 푼돈이에요.
나는 이거 좀
푼돈.
허허.
또 하나 알고 계셔야 될 게, 경제활동의 파이가 커지면은, 돈을 풀면은 경제활동의 파이가 커져요.
예. 예.
참 나는 경제학자들, 지금 우리 경제가 요 정도 규모에 네. 허경영이가 저 정도 돈을 풀면은 음. 인플레가 생기지 않겠냐? 웃기는 말씀. 음. 파이를 풀면은, 돈을 풀면은 파이가, 경제 파이가 커져요.
네. 아.
내 말 대충 이해가 갑니까?
예.
인플레가 생기는 게 아니라 음. 경제가 더 부피가 커져요.
음.
파이가. 이제 이해가 갑니까?
하.
예? 그러니까
그거는 이제 알아요. 성장을 하면은 파이가 커지면 뭐
커지니까 인플레가 없어져 버려요.
없어지죠. 아, 그건 알아요.
근데 이 사람도 어떤 사람도 이렇게 생각해요. 우리 요 경제다 돈이 요만큼 들어오면 그건 인플레가 아니, 이건 잘못 생각하는 겁니다. 아시겠죠? 네. 여기에 박테리아를 갖다 놓고 더 많은 먹이를 주면 더 많이 팽창합니다. 적게 주면 적게 팽창해요.
예.
그죠? 그 많이 주면은 그 박테리아는 늘어나지 않고 여기 그 안에 박테리아한테 영양소만 늘어나는 줄 압니까? 안 그래요. 영양분을 주면은 박테리아가 더 많이 늘어나 버려요. 부피가 커진단 말이에요. 경제 규모 자체가 십만 불이 백만 불이 더 늘어나는 거죠. 그러면 돈의 소요가 더 늘어나요.
음.
그럼 인플레가 안 생깁니다.
예.
이 인플레 이론이 굉장히 어려운 이론이에요. 인플레 물질에 사람에 비해서 돈이 너무 많을 때 인플레인데 경제 규모에 비해서 돈이 많을 때 인플레입니다.
아니, 근데 경제 그 이론은 공부를 어디, 어디서 했어요?
아니 그러니까 나한테는 그런 걸 물을 필요가 없어요. 예, 경제 규모에 거기에 영양소가 들어가잖아요. 돈이.
예, 예,
들어가서 경제가 활성화되잖아요.
예.
커지잖아요. 그러면 그거는 인플레가 없어져 버립니다.
아, 예,
알겠죠? 근데 경제 규모는 그대로 두고 돈을 그 탁 부어버리면 인플레가 생기죠.
예, 음, 예,
무슨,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? 근데 자연스럽게 조금씩 돈을 풀면은 음. 경제 규모가 점점 커져요. 음. 그럼 인플레가 없이 오히려 돈이 더 많이 필요로 해요. 내 말 이해가죠?
예, 예.
미국 자본시장이 옛날에 돈이 조금만 있으면 됐는데 음. 지금 점점 커졌잖아요. 네. 바로 그거예요. 인플레 생깁니까?
어,
맞아 말이에요. 처음에 자본시장 규모가 일억 불이었는데 지금 몇 조 불이 돼, 몇 경 불이 된 거예요. 음. 돼도 돈은 언제나 풀가동으로 움직입니다. 음. 정말 이해갑니까? 그래서 이게 하근기예요, 하근기.
안 된다니까, 이게.
이걸 알아듣게 이야기한 게 공약이라.
아,
내 말 이해가죠? 지금 이걸 그러니까 내가 십팔 세부터 일 인당 매월 백오십만 원 주는 거 돈 주는 자와 안 주는 자의 대결입니다, 지금. 그렇죠? 또 국회의원을 제일 천이백 명이 등록을 해서 후보 등록을.
예,
그러니까 우리는 몇 대 일로 뽑힌 사람들이에요.
예.
다른 당들은요, 후보 등록이 얼마 없었어. 음. 그리고 또 하나, 십팔 세부터 일 인당 코로나 생계지원금 일억 원 주는 거.
알겠습니다. 예,
이것도 국민들이 급하지 않으면 안 택하면 되는 거예요. 급한 사람들은 찍겠죠?
예.
택할 수도 있죠. 그 다음에 결혼시 일억 원 삼억 주고 출산시 오천만 원 주고 이런 거 급한 사람은 찍겠죠? 안 급한 사람은 안 찍으면 돼요. <laughs>
아, 이게 저, 저, 돈 뿌리기, 저, 어, 저, 포퓰, 포퓰리즘 아닙니까?
아닙니다. 필요한 곳에, 필요한 곳에 돈을 줌으로써 경제가 자라나는 겁니다.
이게? 음.
경제 규모에 비해서 돈이 적을 때 디플레이션입니다. 경제 규모에서 돈이 적을 때 디플레이션이 일어나요.
이게, 이게 허경영 대표님 말씀 듣다 보면 이 극좌파로 갔다가 극우파로 갔다가 좌우를 막, 막 넘나들, 막 넘나들어.
아, 내가 상, 상속세 폐지하잖아요.
예.
내가 상속세 폐지하잖아요.
예.
아니, 이제 이건희가 돌아가서 만약 이재용이가 상속받으면 주식이 칠십 조라고 합시다.
예.
그러면 주식으로 받았는데 이재용은 즉각 세금을 그 칠십 조 중에서 칠십 퍼센트를 내야 돼요.
음. 예.
오십 조를.
예.
그럼 오십 조 현금이 있습니까? 그럼 주식을 팔아야 되겠죠?
그렇죠.
그러면 삼성그룹 주식은 미국으로 넘어가겠죠? 음. 전체가 상속세 없애야 된다는 거 이해갑니까? 나라 거들란다는 거.
아니, 상속세 없애는 건 좋아요.
어, 그렇죠.
아니, 그건 좋아요. 예.
이와 같이 제 거는 굉장히 미래지향적입니다. 음. 지금까지도 우리가 많은 기업이 해외로 넘어갔어요. 우리 세금 제도 때문에. 음. 그래서 나는 하나하나가 이것이 여러분한테 피와 되고 살이 되는 거예요. 지금요, 일억 주는 거 안 받으면요, 자살하기 위해서 줄 선 사람 많습니다. 우리 둘이는 말을 잘하니까, 아, 뭐, 이상이 좀 먹고 사는데. 그죠? 어, 그러나 일반 국민들은 안 그래요. 어렵습니다.